따뜻한 전달의 시작, 행운의 아이콘 지인입니다. 지인 문화 공간은 모임 공간 브랜드로 서로의 문화를 교류 교차하는 융복합 공간입니다. 개인의 이야기로 시작하는 공간, 라이프 스타일의 철학이 모여 작품이 시작되고 감성을 표현하는 공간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펼치길 기원합니다. 아트의 생활화를 바탕으로 문화 콘텐츠 커뮤니티를 제시함으로써 수공예품, 미술품, 문화제품, 맞춤 니트 의류 등의 유통과 문화인식의 상승, 예술 수공예 문화 확산을 추구함으로 스터디 프로그램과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언제나 당신의 삶을 응원하는 지인입니다.
아니 뭐.